2020년 4월 4일 새벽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4장에서 5장까지 말씀입니다. 4장은 이스보셋이 그의 부하들에게 살해되는 본문입니다. 이스보셋 정권을 창출하고 그동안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아브넬 장관이 헤브론에서 죽게 되자 사울의 왕가는 점점 약해져 갑니다. 이때를 이용하여 군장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을 살해하고 그의 머리를 가지고 다윗에게 갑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들의 행위를 질책하면서 처형합니다. 여기서 다윗이 어떤 왕이었는가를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리 큰 유익을 가져온다 할지라도 불의와 결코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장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그렇습니다. 본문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해야 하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눈앞에 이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의와 결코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란 말이 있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5장은 마침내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게 되고 이제 시온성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보셋의 죽음을 끝으로 사울의 일가는 종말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장로들은 헤브론에 모여서 이제 다윗을 통일왕국의 왕으로 추대하고 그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던 다윗은 이제 다윗성, 지금 예루살렘 성을 제일 먼저 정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혔던 여부스 족속들을 그 성에서 몰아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불안을 느끼고 이스라엘 공격해 오지만 다윗은 거기서 대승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왜 하필 도읍을 예루살렘으로 정했을까요? 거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영토 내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서 왕국 내의 위험 요소를 없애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루살렘을 통해서 통일 왕국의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여서 북이스라엘과 유다가 그동안 감정의 골로 내전을 겪으면서 갈라졌던 것을 화해하기 위한 구심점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통일 왕국을 이루게 되자 이스라엘은 이제 블레셋을 쳐서 대승을 이루게 됩니다. 이런 것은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견고하게 세워가셨는가를 보여줍니다. 또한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두로 왕 히람이 사절단과 목수를 보내는 것, 그리고 다윗의 가문의 자녀가 많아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축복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왕국을 건설해 가시는 계획을 마침내 성취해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모든 어려움 중에서도 다윗의 생명을 보존하셨고 그를 명실상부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시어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목동으로 살다가 골리앗을 물리침으로 용사가 되었지만 이로 인해서 사울왕에게 미움을 받았고 블레셋으로 피난 가야 했으며 때로는 그곳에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미친 자처럼 침을 흘리며 살았고 또 적군의 용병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도피 생활 속에서도 한결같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울왕이 죽고 이스보셋 아브넬의 사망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사람으로부터 왕으로 추대받음으로 통일왕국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윗 생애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사 왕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어져 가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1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그렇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세움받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 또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왕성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로 다윗은 청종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3절에 나와 있듯이 항상 다윗은 그의 길을 나아갈 때 하나님께 여쭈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께 여쭈는 사람이었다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23절 후반과 24절 후반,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하면 즉시로 올라갔고 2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공격하라 치라고 하면 그는 즉시 올라가 쳤습니다. 그래서 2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히 준행하면서 대승을 이뤘는가를 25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여 그의 지시를 따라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세우시고 왕이 되게 하셨으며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그 땅에 이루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 묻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세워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핸들을 주님 손에 맡길 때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틀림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처럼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 그의 뜻을 묻고 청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세우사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뜻을 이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뜻을 물으며 그 말에 청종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순종하는 자를 통하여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심을 깨달았습니다. 주여, 주의 종들이 오니 주님께 묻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신실하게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